3월 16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미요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누봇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어제 우리가 보았죠? 배은망덕한 이 그일라 사람들, 그 도움을 주었는데 배신했죠. 그래서 그 그일라 사람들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다윗은 사울 왕의 추격을 받게 됩니다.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가 다 들통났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십황무지로 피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일라에 있다가 십황무지, 십광야로 피신을 했다는 겁니다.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그 다윗을 찾아가서 위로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윗이 십황무지로 피신을 했는데 사울 왕이 계속 추격을 하는 거죠. 그때에 사울 왕의 큰아들 요나단이 함께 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몰래 그 다윗을 찾아가서 요나단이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말로 위로를 했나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또 사울 왕이 결코 다윗을 해치지 못할 것이니 너는 두려워 말라. 이렇게 또 격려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말하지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사울 왕도 안다. 나의 아버지 사울 왕도 안다. 예? 그러니 지금의 환난 뒤에 영광이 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다윗 소망을 품어라. 예? 다윗과 요나단이 만나서 이렇게 격려의 말, 위로의 말을 주고받으면서 또다시 그 자리에서 언약을 맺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18절 읽어보죠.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쫓기는 중에 요나단의 위로는 참으로 컸습니다. 다윗이 크게 격려를 받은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위로를 받은 직후에 다윗에게 극심한 위기가 밀려옵니다. 무엇이겠어요? 다윗이 지금 피한 곳 십황무지, 그곳 사람들, 그러니까 십광야의 사람들, 십사람들이 다윗을 사울 왕에게 밀고 한 거예요. 왜 그랬어요? 그 실세, 그 권력을 쥔 사람이 사울 왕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울 왕에게 다윗 여기 있다고 밀고를 한 거예요. 자, 19절, 20절 읽어보죠. 그때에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마침내 사울 왕과 다윗 사이에 아주 이 추격전이 펼쳐집니다. 아주 그 다윗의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25절, 26절 보죠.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예. 그러니까 그 그일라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십황무지로 도피했는데 그곳에서 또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밀고를 하니까 그곳에서 마온 황무지, 마온 광야로 또 피신을 한 겁니다. 피신했는데 거기서도 들통이 나서 이렇게 사울 왕에게 에워싸임을 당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입니다. 큰일 났죠? 다윗의 위기입니다. 예? 다윗 이제 잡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에 이 사울 왕이 급하게 전령을 통하여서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이 뭐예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다. 그러니 뭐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데 계속 다윗 잡겠다고 쫓아다닐 수 있습니까? 예? 돌려서 그 블레셋을 막으러 가는 거죠. 블레셋과 전투를 하러 가는 겁니다. 예. 자, 27절부터 9절까지 읽어보죠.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다윗의 그 피난살이가 계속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한 중에도 아주 그 위기 상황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요나단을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간구하라. 네. 가장 어려울 때 요나단이 찾아와 주지요. 예. 정말 오기 힘든 상황에서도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예. 진짜 친구예요. 진짜 친구. 로마서 12장 15절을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예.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 아닙니까? 이 다윗은 바로 그런 친구를 만난 거예요. 요나단, 요나단. 그러니 이 요나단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셨구나. 만남의 축복을 주셨구나. 더욱이 요나단이 다윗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이렇게 말이죠. 세상의 것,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이러한 친구를 만났다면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또한 자신의 아버지 사울 왕이 자신에게 했던 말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 다윗, 네가 왕이 될 것을 나의 아버지 사울 왕도 알고 계셔. 예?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반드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예? 그러면서 격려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만남의 축복 아닙니까? 내가 이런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또한 내가 이러한 친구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요나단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 세상 어떠한 은총보다도 더 강력하고 좋은 것이 바로 이런 만남의 축복입니다. 삶 속에서 수많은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예, 만남의 축복 정말 귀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죠. 요나단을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간구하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라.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커다란 위기를 만났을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매달려야 됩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쓰실지, 하나님이 이번에 어떻게 나를 도와주실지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보세요. 다윗이 십광야로 도망쳤을 때, 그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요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주셨어요. 왜 그랬어요? 위로하시려고, 격려해 주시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려고 말이죠. 그래서 요나단을 보내신 거예요. 도저히 요나단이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갔어요. 그때 그 요나단이 그 상황에 와서 위로해 줄 줄이야. 그러니 하나님의 방법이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참 놀라워요. 또한 다윗이 마온 광야로 도망쳤을 때는 이 큰 위기 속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간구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이번에는 블레셋을 보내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laughs> 이 적을 보내서 참으로 이 다윗을 도와주시는 것 볼 수가 있죠. 블레셋이 쳐들어왔다, 이러한 전가를 받고 사울 왕이 군대를 이끌고 방향을 틀어서 그곳 전투 현장으로 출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윗을 잡아 죽이려는 계획이 한순간에 바뀐 것을 봅니다. 큰 위기에서, 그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하필이면 왜 블레셋이 쳐들어옵니까?
하필은 그 순간에 왜 요나단이 옵니까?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느 상황에서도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번엔 누구를 보내시나, 하나님이 나와 이번에는 어떤 방법을 쓰시나 늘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엄청난 방법을 또다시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자고요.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 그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도피 생활 중에 들려주신 소중한 메시지를 우리가 받습니다. 이 말씀들을 나의 삶에 적용을 잘하고 살아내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이 응하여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